안녕하세요. 금일은 9월 26일 수요일입니다. 오늘의 금일 체중 측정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. 77.2kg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지피티입니다. 오늘은 이제 9월 26일이고요. 대회가 4일 정도 남은 시점입니다. 아침에 그 체중 측정을 하고 좀 아침 운동도 진행을 하려고 했었는데 아침에 몸 컨디션이 좀 좋지 못해서 아침 운동을 좀 못하고, 그 다음에 아침에도 좀 이렇게 막 체중 측정도 제대로 못했어요. 그래서 좀 이렇게 늦은, 지금 현재 시간이 저녁 9시인데 좀 늦은 시간에 체력 측정을 하게 됐고, 지금 이렇게 앞에 서게 됐습니다. 체중은 지금 현재 77.2kg까지 내려왔고요. 정말 많이 내려왔네요. 이제 앞으로 2.2kg가 남은 상태고, 수분 조절을 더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이제 사우나까지 적용하면은 75를 정말 가까스로 어떻게 맞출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지금 제 체감상으로는요, 제가 수분 조절을 해보니까 정말로 정말로 체중이 급격하게 빠지긴 하네요. 물의 양을 확 줄이니까. 대신에 몸의 사이즈도 엄청나게 줄어듭니다. 오늘 금일 체크입니다. 바디 체크.
스킨층도 가면 갈수록 많이 정말 얇아지고 있는 건지 이제 배가죽이 정말 이렇게 늘어나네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뭔가 한 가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제가 오늘 이렇게 대회를 한 4일 정도 남긴 상태에서 영상을 남기게 됐는데요. 대회 전 자기 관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좀 해요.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말 한 가지 조언을 드리고, 아니면 대회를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한 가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저만의 경험, 지금 제가 싹 경험을 하고 있는 것과 전부터 이어왔던 그 경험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자면, 저는 대회를 지금 준비하겠다고 한 기간이 정말 짧은 기간이었어요. 정말 엄청난 단기간이었었는데요. 이제 대회 일정이 바뀌면서도 단기간으로 변한 것도 있겠지만, 사실은 다이어트 기준을 제가 원래도 한 두 달밖에 잡지 않았었어요. 두 달 정도밖에 대회 기간을 잡지 않았었는데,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말씀을 드리는 건, 대회 기간은 길게 가져가시는 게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좋습니다. 이거는 단언컨대 진짜 정말 사실이고요. 정말로 무탄수화물이나 정말 오랜 기간 저탄수화물 또는 극단적인 수분 조절 같은 것들을 들어가게 되면 정말 몸의 퍼포먼스가 너무 안 나와요. 사이즈도 정말 줄고, 지금 제가 사이즈도 정말 많이 줄었거든요. 사이즈도 정말 많이 줄고, 뭐 보시기에는 뭐 몸이 좀 약간 뭐 좋게 보이고 뭐 이럴 수 있는데 사실상 진짜 좋게 나온 게 아니에요. 지금 사이즈가 전체적으로 되게 줄고 몸이 퍼포먼스가 많이 줄었어요. 진짜로 힘도 그렇고 평상시에 생기도 너무 없고. 여러분들한테 한번 제가 딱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건, 여러분들께서 운동하실 때 대회를 준비하거나 아니면 본인께서 뭐 프로필 사진을 찍는다고 하실 때 정말 긴 기간 로딩, 밴딩 이런 것도 정말 공부하셔가지고 적용을 해보면 좋겠지만, 로딩, 밴딩 기간을 굳이 거치지 않아도 될 정도의 몸의 컨디션을 유지하시고, 평상시 체지방을 항상 10%에서 15%, 못해도 15% 사이에서 체중을 진짜 가지고 놀듯이 해야 대회를 준비를 하든 다이어트를 준비를 해서 프로필 사진을 찍든 금방금방 이제 대회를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체지방을 만들 수 있는 상태가 최적의 상태를 만들어 놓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자는 건, 막 수분 조절을 정말 극단적으로 3일 동안 막 가는 사람들이나 정말 무탄수화물을 일주일 가져가는 사람들이나 정말 몸 버리는 짓이에요. 우리 몸에 영양 공급을 안 해준다는 뜻이거든요. 그만큼 운동 강도는 미친 듯이 가져가는데요. 이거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. 진짜 평상시에 적정 체지방을 유지해가면서 운동을 하시는 게, 또 적정 체지방을 유지하면서 본인께서 계속 눈으로 체지방만 볼 것이 아니라, 체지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인바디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눈으로 직접 보는 본인의 몸이 중요한 거예요. 그걸 잘 생각하시고, 그 다음에 평상시에 본인이 가지고 놀던, 본인이 컨트롤하던 그 중량 체계를 계속해서 좀 어느 정도 너무 선이 있게 들쑥날쑥하지 않게 컨트롤을 해가면서 운동을 하시는 게 제일 좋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저는 지금 중량도 너무나도 많이 줄었고요. 힘이 너무 많이 들고 지금 저탄수화물 한지 좀 오래돼서 저탄수화물 한지 지금 한 3주 정도 되고, 지금 또 무염한 지도 한 10일, 한 2주 정도가 돼가지고 좀 극단적이죠. 그래가지고 이제 많이 힘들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제가 오늘 드리고자 하는 말은 그런 말이었고요. 주저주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주저주저리 됐네요. 대회 전에는 말이라도 많아져야 다른 생각이라도 안 하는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이제 대회가 4일 남은 시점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는 지피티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